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오 위. 양주시 광사동에 위치한 해동마을 신도브레뉴 이천구 년식 칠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삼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사 위. 양주시 장흥면 부곡리에 위치한 우남 송추마을 이천일 년식 삼백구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에 위치한 동화은하수 초록마을 천구백구십구 년식 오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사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양주시 광사동에 위치한 해동마을 유승한내들 이천구 년식 사백칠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양주시 고읍동에 위치한 산내들마을 우남퍼스트빌 이천구 년식 삼백칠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의 듀서밋 이천십팔 년식 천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칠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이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이천십육 년식 천팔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현진의 법일이 단지 이천칠 년식 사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양주시 백석읍 오산리에 위치한 한승리메이드 이천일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일성트로엘 이천십일 년식 이백칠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양주시 만송동에 위치한 은빛마을 유승안내들 이천구 년식 사백십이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백오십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칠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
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어반 센트럴 이천십칠 년식 칠백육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 이천십구 년식 천오백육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덕계안주 천구백구십구 년식 삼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신우 천구백구십사 년식 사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팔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에 위치한 태영데시안 천구백구십구 년식 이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칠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현대 천구백구십칠 년식 삼백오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팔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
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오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양주자이사단지 이천오 년식 팔백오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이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양주시 백석읍 복지리에 위치한 가야오차 써니빌 이천사 년식 사백구십칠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리젠시빌란트 이천십팔 년식 오백십사 세대 전용면적 오십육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팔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삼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양주시 백석읍 가엄리에 위치한 세아청솔 삼 차 이천일 년식 육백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양주시 옥정동에 위치한 율정마을 십삼 단지 이천십사 년식 구백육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삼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양주시 백석읍 가엄리에 위치한 서광 아침의빛 이천팔 년식 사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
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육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양주자이 이 단지 이천오 년식 오백칠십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팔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양주시 광사동에 위치한 신도 팔 푸른숲 브레뉴 천구백구십구 년식 사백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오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육천삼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십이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범양이 단지 이천육 년식 삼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구 위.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주공일 은동마을 이천일 년식 칠백육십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팔 위. 양주시 백석읍 가음리에 위치한 동아오차 옥시존 이천오 년식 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칠 위. 양주시 고암동에 위치한 동안마을 주공 삼 단지 이천일 년식 천이백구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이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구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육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삼이푸른마을 천구백구십육 년식 이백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일억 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팔천칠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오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금광 이천이 년식 사백구십팔 세대 전용면적 오십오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이천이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사 위. 양주시 덕계동에 위치한 현진의 법일 일 단지 이천칠 년식 사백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이억 오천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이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이억 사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삼 위. 양주시 삼숭동에 위치한 성화아침이미소 이천사 년식 구백십칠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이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이 위. 양주시 고암동에 위치한 주원마을 주공이 단지 이천 년식 천구백삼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삼억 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오천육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일 위. 양주시 덕정동에 위치한 한국 천구백구십 년식 백오십육 세대 전용면적 육십이 점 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팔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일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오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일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